안녕하세요. 피파분석관입니다. 2010년대 초반 압도적인 실력으로 세계 축구를 호령했던 과르디올라의 바르셀로나. 그런 바르셀로나에 제동을 걸었던 팀, 바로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였습니다. 10-11 시즌에는 코파델레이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11-12 시즌에는 리그에서 우승까지 차지하는 등 무리뉴의 레알은 바르셀로나의 가장 강력한 대항마였죠. 오늘은 당시 무리뉴 감독이 어떠한 전술을 사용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뉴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포메이션은 4231. 선수의 구성 또한 매우 좋았는데요. 레알의 레전드 골키퍼 카시야스, 웬만한 공격수만큼 공격 능력이 뛰어났던 마르셀루, 최고의 센터백 듀오로 꼽히는 페페와 라모스, 안정적인 수비력과 빌드업 능력을 장착했던 아르벨로아로 수비라인을 구성하였고, 최고의 플레이메이커 메수트 외질, 박스투박스 미드필더 사미 케디라, 딥라인 플레이메이커 사비 알론소로 중원을 구성하였죠. 공격진에는 호날두, 벤제마, 디마리아를 세웠습니다. 강력한 상대를 만날 때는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외질을 디아라와 바꿔주며 수비적인 안정성을 챙기기도 하였습니다. 레알의 빌드업은 카시야스가 센터백에게 패스를 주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라모스와 페페 모두 발밑 능력이 뛰어났지만 둘 중에서도 라모스의 패스 능력이 돋보였죠. 센터백이 패스를 받으면 마르셀루는 높게 전진하기 시작했는데요. 호날두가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와주며 마르셀루에게 공간을 만들어주었죠. 아르벨로아는 전진하지 않고 후방에서 머무르며 3백을 형성하였습니다. 상대의 압박이 강하지 않은 경우에는 알론소만 후방에 남고 케디라가 전진하며 원볼란트를 구축하기도 하였지만 상대가 압박을 가할 경우 케디라도 후방에 머무르며 패스 옵션을 늘려주었습니다. FC 온라인에는 아르벨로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 풀백에 라모스를 배치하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카시야스가 센터백에게 패스를 줄 때 마르셀루는 전진하기 시작합니다. 라모스는 후방에 머무르며 3백을 형성하죠. 케디라와 알론소가 투볼란트를 형성하며 빌드업을 돕습니다. 호날두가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와주자 마르셀루에게는 직선적인 공간이 열리게 되죠. 또는 알론소나 마르셀루의 패스 능력을 활용하여 중원에서 측면으로 대각킥을 뿌려주거나 제공권이 좋은 벤제마에게 공을 띄워주면 벤제마가 안정적으로 공을 소유하며 소유권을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이 장면은 마르셀루가 디마리아에게 롱패스를 뿌려주는 장면의 예시입니다. 이 장면은 알론소가 디마리아에게 롱패스를 뿌려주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후방에서 짧은 패스를 통해 만들어가기보다는 한 번의 롱킥을 시도하는 빌드업도 보여주었습니다.
공격 전개로 넘어가 보시죠. 첫 번째로는 호날두와 벤제마의 헤딩 능력을 활용한 크로스 패턴입니다. 크로스를 주로 올려주는 선수는 마르셀루 또는 디마리아였는데요. 디마리아는 사이드라인에 가깝게 붙어있으며 패스를 받은 이후 과감하게 전진 드리블을 시도한 후 박스 안으로 위협적인 크로스를 올려주었습니다. 호날두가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와주기 때문에 마르셀루에게는 직선적인 공간이 열리게 되고 호날두 또는 외질이 패스를 주면 마르셀루는 왼쪽 측면에서 위협적인 크로스를 올려주었죠. 이 장면은 사이드라인에 가깝게 위치한 디마리아가 패스를 받고 과감한 전진 드리블 이후 크로스를 올려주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호날두가 안쪽으로 들어와주며 마르셀루에게 직선적인 공간을 창출해주고 다시 패스를 이어받은 마르셀루가 크로스를 올려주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로는 디마리아와 호날두의 과감한 중거리 슈팅입니다. 두 선수 모두 박스 밖에서 슈팅을 자주 시도하는 선수로 디마리아는 측면에서 컷인 플레이를 통해 슈팅을 때린다면 호날두는 왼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강력한 슈팅을 자주 시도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디마리아가 측면을 허물고 경기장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서 슈팅을 때리는 장면의 예시입니다. 세 번째로는 외질의 창의적인 스루 패스를 활용한 공격 패턴인데요. 외질은 당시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다른 선수들이 보지 못하는 패스 길을 찾아내며 동료들에게 좋은 찬스를 자주 만들어 주었습니다. 외질의 스루 패스를 시작으로 득점까지 이어지는 장면의 예시입니다. 이외에도 박스투박스 미드필더인 케디라가 순간적으로 침투하여 득점하는 장면, 미드필더의 강력한 중거리 슈팅, 라모스의 헤딩 능력을 활용한 세트피스, 벤제마가 폴스나인의 움직임을 가져가며 팀의 연계 작업을 도와주고 본인이 다시 전방으로 올라가 마무리를 해주는 득점 장면 등 레알의 공격은 빠르고 과감하면서도 매우 정교하였습니다. 무리뉴는 전력이 약한 팀들을 상대로 전방에서부터 강력한 압박을 주문하였습니다. 그러나 강팀을 상대로는 상당히 실리적인 수비 전술을 구사하였는데요. 아예 외질을 빼고 디아라를 투입시키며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주 포메이션이었던 4-2-3-1에서의 수비 전술을 살펴보면 디마리아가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해주는 반면 호날두는 전방에 머물렀습니다. 외질과 벤제마도 본인의 위치를 어느 정도 유지하며 비대칭 4-3-1-2의 수비 형태를 갖추었죠. 중원을 틀어막는 데 집중하고 상대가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리도록 유도하면 라모스 또는 페페가 공중볼을 따주었는데요. 이 장면을 보시면 디마리아가 내려와주며 3명의 선수가 중앙을 보호합니다. 호날두와 벤제마는 투톱처럼 전방에서 대기하고 있죠. 중앙을 수비하는 레알의 선수가 많자 상대는 공을 사이드로 전개합니다.
상대를 사이드로 몰아내는 데 성공하자 알론소가 곧바로 강하게 압박하며 수비에 성공하죠. 수비 시 4-3-1-2 형태를 갖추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최대 무기, 역습을 진행하기 위해서였죠. 수비에 성공하면 레알의 선수들은 빠른 템포로 곧바로 역습을 진행했는데요. 라모스나 페페가 전방으로 길게 때려놓기도 했지만 보통의 경우 외질을 우선 찾았습니다. 외질이 과감하게 전진 드리블을 시도하면 호날두와 벤제마는 공간을 찾아 침투하고 디마리아도 적극적으로 역습에 가담하며 4명의 선수가 위협적인 역습을 전개하였죠. 레알 마드리드의 위협적인 역습을 잘 보여주는 몇몇 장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 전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과르디올라의 바르셀로나에 제동을 걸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가 얼마나 위대했던 팀인지 알 수 있는데요. 경기를 장악하는 전술을 사용하다가도 실리적인 경기를 펼쳐야 할 때는 상대 맞춤 전술을 사용하며 많은 팀들을 침몰시켰죠. 역사상 최고의 역습 파괴력을 자랑하기도 했었던 레알 마드리드, 아직까지도 역습하면 무리뉴의 레알을 떠올리시는 팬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 전술을 잘 보여주는 몇몇 주요 장면들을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술 사용하실 건가요?